레디아 공주. <clears throat> 4. 모든 경계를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뚜루뚜루 자야 무케. 책 왕국에서 오셨다고요? 그렇다면 손님도 책을 좋아하시겠군요. 레디아가 며칠 동안 은하사에 머물 것을 청하는 책갈피 왕자에게 반가운 표정으로 물었다. 네, 어지간한 책은 모두 읽었습니다. 여러 나라를 떠돌고 있는 중이라 수중에 큰 돈을 가진 것은 없습니다. 새로 출간된 책 이야기라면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만 그 정도로 숙박비를 대신할 수 있을지 염려됩니다. 레디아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다. 책 왕국은 뛰어난 학자들이 많아 어느 나라보다 지식과 기술이 뛰어납니다. 손님께서는 가장 최근에 어떤 책을 보셨나요? 책갈피 왕자는 책 왕국의 왕자답게 어릴 때부터 학문을 연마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는 아홉별 왕국에 오기 전까지 읽은 책 중에서 가장 최근에 발간된 책에 관해 간단하게 설명해 주었다. 끊어지지 않는 그물 짜는 법이라는 책이었는데 어부들만 가끔 찾을 뿐 어업과 관련 없는 사람들은 찾지 않는 책이었다. 하지만 책갈피 왕자의 이야기를 듣는 레디아의 얼굴은 새로운 지식을 접하는 기쁨으로 활짝 피어나기 시작했다. 손님께서는 제게 묵을 곳을 제공해달라 청하셨습니다만 오히려 제가 이곳에 머물러 주시기를 청합니다. 왜냐하면 끊어지지 않는 그물 짜는 법의 나머지 부분을 듣고 싶기 때문입니다. 은하사에 며칠만이라도 머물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디아의 허락을 받은 책갈피 왕자는 은하사의 객사에 짐을 풀었다. 객사에는 수십 개의 방이 있었는데 방마다 여러 명의 손님들이 묵고 있었다. 밤이 깊어지자 호롱불이 꺼지고 책갈피 왕자도 고단한 몸을 침대에 눕혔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공짜로 먹이고 재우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도 한다고? 부자에게는 사례금으로 황금 한 수레를 받는다지만 그런 일은 어쩌다 한 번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돈을 받지 않거나 동전 한 닢 정도를 받던데 어떻게 이 비용을 감당한다는 거지? 책갈피 왕자는 책 왕국 왕족의 일원으로서 나라를 잘 다스리는 일에 관심이 많았다. 경제, 경영, 정치, 무역 등 각종 학문의 조예가 깊은 그로서도 아무리 셈을 해보아도 도무지 계산이 맞질 않았다. 책갈피 왕자는 밤 늦게까지 의문을 풀지 못한 채 잠이 들었다. 그의 고민은 아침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풀렸다.
이른 시간부터 은하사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객사에서 머무는 사람들에게 공부를 배웠다. 객사에는 외국어, 항해술, 무술, 농사법, 제철기술 등 각종 귀한 학문에 정통한 전문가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들에게 가르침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몰려들었던 것이다. 공부를 배운 학생들은 수업료 대신 형편에 맞게 과일, 야채, 약간의 돈 등을 놓고 갔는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몰리다 보니 하루하루 모이는 양이 상당했다. 책갈피 왕자 역시 어부들에게 끊어지지 않는 그물 짜는 법을 가르쳐 주었더니 어부들은 감사의 표시로 신선한 생선을 항아리에 가득 담아 가지고 왔다. 식사를 준비하는 공양간 역시 상황은 비슷했다. 공양간에는 객사의 손님들 중 요리에 자신 있는 사람들이 모여 대식구의 식사 준비를 하고 있었다. 각국에서 모인 뛰어난 요리사들이 일을 나눠서 하자 수백 명이 먹을 음식이 순식간에 마련되었다. 아침 식사를 먹어본 책갈피 왕자는 깜짝 놀랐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이토록 빠르게 많이 장만할 만한 곳은 왕궁뿐이다. 이곳의 능력이 왕궁에 비견할 만하다. 인재를 모으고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이런 일을 가능하게 하는구나. <clears throat> 객사의 손님들은 숙식을 무료로 제공받는 것에 대한 보답으로 자신이 주특기를 살려 은하사를 위해 반드시 한 가지 일을 해주는 것이 관례처럼 되어 내려오다 보니 이런 방식이 세월이 흐르면서 점점 선순환이 이루어져 은하사는 돈을 들이지 않아도 대식구를 배불리 먹일 수 있었던 것이다. 밤 늦은 시각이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은하사 사람들이 잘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때였다. 아홉별 왕국 국왕 전하께서 오십니다. 왕의 말고삐를 잡고 길을 안내하는 말머리꾼의 우렁찬 고함 소리가 들렸다. 은하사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목소리가 나는 쪽으로 향했다. 긴 창과 방패를 든 왕의 근위병들이 먼저 들어와 자리를 잡자 샛별왕이 백마에서 내려 은하사 안으로 들어왔다. 샛별왕은 여느 신자들과 조금도 다를 바 없이 두 손을 모아 합장하며 일주문을 통과해서 공손하게 예를 올렸다. 은하사 물불스님에 대해 왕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예를 갖춘 것이다. 말머리꾼이 지르는 함성을 들은 물불스님이 대웅전에서 나와 샛별왕에게 인사했다. 은하사 물불스님이 학문이 넓고 지혜가 깊다는 소문을 오래전부터 듣고 존경해왔습니다. 일찍 죽은 나의 왕비가 물불스님을 믿고 의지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잠시 시간 내어 지혜를 빌려주셨으면 합니다.
샛별왕이 예를 갖춰 물불스님께 가르침을 청하자 물불스님이 공손하게 합장하며 대답했다. 젊은 시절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귀동냥을 좀 했을 뿐입니다. 대왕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는 일에 보탬이 될 정도의 학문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아는 얼마 안 되는 지식과 깨달음은 이미 저의 제자에게 모두 전수해 두었으니 은하사에 머무르시며 피로를 푸시는 동안 옆에서 시중들게 하겠습니다. 은하사 객사에는 외국에서 온 손님들로 언제나 붐비기 때문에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라면 제법 알고 있을 겁니다. 무료하실 때 불러 심부름을 시키면서 세상 돌아가는 사정을 들으시면 좋을 겁니다. 샛별왕은 일행 모두가 먼 길을 오느라 심한 피로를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며칠 동안 은하사에 머물면서 다시 가르침을 청할 생각으로 더는 말하지 않았다. 레디아야, 샛별왕과 수행원들이 머물 곳을 마련하거라. 물불스님의 부름에 레디아가 샛별왕의 앞에 나타났다. 샛별왕은 눈을 실눈처럼 뜨고는 위에서부터 한참을 내려다본 후 내가 레디아냐? 하고 물었다. 이 아이가 백성들이 레디아 공주라고 부르는 바로 그 소녀로군. 물불스님의 가르침을 받아 지혜와 총명이 넘친다는 소문이 온 나라에 자자하더이다. 과찬의 말씀입니다. 세상 이치를 아주 조금 익혔을 뿐입니다. 레디아가 등을 밝히고 샛별왕 일행을 객사로 안내했다. 샛별왕은 등불에 비친 레디아를 보면서 생각했다. 일찍 죽은 나의 왕비처럼 눈빛이 초롱초롱하게 빛나는 아름다운 아이구나. 과연 소문처럼 지혜로운지 내가 한번 시험해봐야겠다. 샛별왕은 레디아의 뒤를 따라 객사로 향하면서 오래전에 하늘나라로 떠난 왕비를 추억했다. 샛별왕도 왕국 책갈피 왕자처럼 은하사에서 지내는 동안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물불스님과 레디아가 만들어 놓은 은하사의 일처리 방식에 연신 감탄했다. 왕궁에 사는 사람만큼 많은 사람들이 은하사에서 먹고 잤지만 비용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진 않았다. 복잡한 규칙도 필요 없었다. 모든 것이 태양빛이 대지를 비추듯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자연스럽게 진행되었다. 점심때가 되자 물불스님에게 상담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언제나처럼 은하사 마당에 줄을 섰다. 줄의 앞쪽에는 여행객 차림으로 은하사를 방문한 책갈피 왕자의 모습도 보였다. 넓은 마당에서 산책하거나 쉬는 사람들도 많았다. 샛별왕도 마당 한쪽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물불스님을 기다리는 줄의 가장 앞쪽에 서 있는 사람은 어깨가 떡 벌어진 덩치가 상당히 큰 20살 정도 되어 보이는 청년이었다. 그의 얼굴과 팔, 다리에는 크고 작은 상처가 나 있었지만 주먹이 붓고 멍든 것으로 보아 싸움을 하다 상처를 입은 것처럼 보였다. 레디아가 약을 가져와 청년의 상처를 치료해 주었다. 어디서 이렇게 다치셨어요? 청년이 대수롭지 않다는 듯 호기를 부렸다. 저는 장난을 좋아해서 말썽을 자주 부립니다. 성격이 불같아서 친구들과 몸싸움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람들은 덩치도 크고 목소리도 큰 제가 말썽만 부리다가 어른이 되면 불량배가 될 거라고 수군거립니다. 하지만 저는 불량배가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청년의 목소리는 유난히 쩌렁쩌렁 울렸다. 주변의 구경꾼들이 눈살을 찌푸리며 길을 막을 정도였다. 레디아가 고개를 끄덕이며 청년의 말에 맞장구를 쳐줬다. 우리 안에는 인간도 살고 짐승도 살고 수라도 살고 부처님도 살아요. 어떤 모습을 사용하는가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결정되는 것이지 운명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에요. 지금까지는 남다른 힘과 용기를 동물처럼 사용해 왔어요. 이제부터는 올바른 곳에 사용해 보세요. 청년이 억울하다는 표정을 지었다. 목소리가 큰 것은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말을 하면 모두 조용히 하라고 짜증냅니다. 덩치를 사용하는 일을 찾아보려고 해도 목소리가 너무 커서 아무도 저와 함께 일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레디아가 빙긋 웃으며 되물었다. 왕의 행차를 본 적이 있습니까? 네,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는 왕실 근위대의 모습은 정말 멋졌습니다. 저도 왕실 근위대가 되고 싶었지만 무술을 배운 적이 없어서 꿈만 꾸다 말았습니다. 모든 근위병이 무술을 배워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왕의 행차를 가장 앞에서 이끄는 사람은 말머리꾼이에요. 그는 큰 소리로 왕의 행차음을 알려 길이 뚫리도록 만들지요. 그래서 누구보다 목소리가 커야 합니다. 또한 힘센 왕의 말을 이끌어야 하기 때문에 힘도 장사여야 하죠. 무엇보다 수많은 적들에게 위협을 받는 왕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호위하는 무사이기 때문에 근위대 전체에서 가장 용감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에게 힘이 세고 겁이 없고 목소리가 크니까 불량배가 될 거라고 말했을지 모르지만 저는 당신이 왕실 근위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왕실 근위대라고요? 그것도 왕의 말 고삐를 잡고 가장 가까이서 왕을 모시는 말머리꾼 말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쉽게 찾을 수 있을까요? 한번 고함을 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은 흔하지 않아요. 누구나 한 가지 재주는 갖고 태어납니다. 그 재주를 귀하게 여기세요. 제가 한 나라의 왕이나 근위 대장이라면 당장 당신을 말머리꾼으로 채용할 거예요.
청년은 기뻐하면서도 레디아의 말이 쉽게 믿기지 않는 모양이었다. 이때 레디아의 말을 듣고 있던 샛별왕이 근위대장에게 명령했다. 근위대장은 들어라. 목소리가 크고 덩치가 좋고 힘이 센 사람은 쉽게 찾을 수 없다. 저 청년을 당장 근위대에 넣어 뛰어난 말머리꾼으로 훈련시켜라. 근위대장이 왕명을 받고 청년에게 달려가 근위대가 머무는 숙소로 데려갔다. 청년은 자신에게 일어난 꿈 같은 현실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보려고 볼을 꼬집으며 근위대장의 뒤를 따라갔다. 사람들은 눈앞에서 벌어진 일을 보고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때 청년의 뒤에 서 있던 농부의 아내가 레디아 앞에 엎드려 흐느끼며 말했다. 제 남편이 다 죽어갑니다. 물불스님은 의학 공부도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부디 물불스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제 남편을 한 번만 진찰해 주세요. 갈수록 늘어나는 세금을 내고 나면 먹고 사는 것이 너무 힘듭니다. 제 남편은 가족을 부양하려고 열심히 노력한 죄밖에 없습니다. 이대로 죽게 둘 수가 없어서 마지막 희망이라 생각하고 은하사까지 힘들게 왔습니다. 부디 살펴주세요. 아내와 함께 온 농부는 앙상하게 마른 모습이었다. 레디아는 남편의 맥을 짚어보고 눈동자를 살폈다. 제 남편이 살 수 있겠습니까? 레디아가 고개를 끄덕이며 힘주어 말했다. 물론입니다. 제가 약을 드릴 테니 집으로 돌아가 하루 3번 먹이세요. 그럼 병이 씻은 듯이 나을 거예요. 레디아가 안으로 들어가더니 작은 상자 하나를 가지고 나왔다. 농부의 아내가 상자를 받자 묵직한 무게가 느껴졌다. 무슨 약이 이렇게 무겁습니까? 농부의 아내가 묻자 레디아가 따뜻한 눈길로 아내를 바라보며 대답했다. 남편분의 병은 영양실조예요. 무거운 세금을 내고 남은 얼마 안 되는 곡식을 아내와 자식에게 양보하다 영양실조에 걸린 거예요. 상자 안에는 음식을 살 돈이 들어있습니다. 이 돈으로 무엇이든 먹고 싶은 것을 드시도록 하세요. 영양실조에는 맛있는 음식이 최고 약입니다. 그래서 돈을 처방했습니다. 농부와 아내가 소리 없이 흐느꼈다. 주변의 사람들도 레디아의 아름다운 마음씨에 감동하여 숙연해졌다. 샛별왕은 어린 왕비와 보석공주가 만든 가혹한 법 때문에 고통받는 백성들의 모습을 눈으로 보며 깊은 시름과 커다란 분노를 느꼈다. 레디아는 농부와 아내에게 전설의 파랑새가 노래했던 주문 뚜루뚜루 자야 묵해도 알려주었다. 농부는 기운을 북돋워주는 파랑새의 노래를 열심히 외우며 영양을 보충하자 이내 건강을 회복했다. 감사합니다.